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clears throat> 부동산 소식과 관련이 없는 그냥 화가 나는 뉴스가 있어서 한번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가슴 뛴다던 문 대통령 뒤 풍력발전기 삼억 원짜리 가짜였다. 아, 자, 사진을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풍력발전기가 있는데요. 이게 이게 모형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돈을 삼억을 들여서 만든 모형이었다 라는 소식인 건데요. 자, 보시면 지난 이월 전남 신안군 임자대교에서 열린 세계 최대 풍력단지 사십팔 조 투자 협약식을 찾아 완전히 가슴이 뛰는 프로젝트라며 기다, 기대감을 드러냈는데, 전남, 전라남도는 이날 행사에서 세계 최대 해상풍력단지 조성계획을 포함한 전남형 뉴딜 전략을 보고하고 전남형 상생 일자리 협약식도 개최했다. 자, 행사장에는 거대한 크기의 풍력발전기가 여러 대 설치되어 있었다. 자, 이게 모두 모형으로 삼억 원 가까운 예산이 투입됐답니다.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돈을, 세금을 삼억씩이나 들여서 이 모형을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세금 참. 아, 자, 일 일 국민의힘 한무경 의원실에 따르면 전라남도는 이월 상생 일자리 협약식장 풍력기 모형 제작 설치를 위해 한 도급업체와 수의계약을 맺었다. 계약 금액은 이억 구천육백육십만 오천 원이었다. 상생 일자리 협약식장 풍력기 모형 제작 용역 과업 지시서를 보면 전라남도가 애초 예상한 사업비는 삼억 삼천팔백만 원이었다. 도는 기획 및 제작 방향에 관해 해상풍력 사업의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사실적인 모형으로 제작해야 한다. <clears throat> 사진 한 장 찍으려고 삼억을 썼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날 행사 진행을 위해 삼억 삼백칠십여만 원 정도의 예산이 별도로 투입됐다. 아, 육억 이상이 쓰였네요. 저 하-, 사진 찍는 행사하려고. 자, 가장 큰 비용이 발생한 건 무대의 행사장 조성 <clears throat> 부분으로 약 구천만 원이 들었다. 도는 상징물 제작과 강풍에 대비한 상징물 안전공사에 이 같은 금액이 투입됐다고 밝혔다. 참, 도대체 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서 이 모형을 만들, 만드는데 삼억이 넘는 세금을 썼다. 이해가 되십니까? 어, 쇼로 시작해서 쇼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